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면 AP deck 중에서 카이사 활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보통 AP deck 할 때 저희가 레나타 또는 말자하를 난동꾼이랑 같이 섞어서 하는데 후반 갔을 때 value가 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언제 카이사를 쓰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 증강체는 마법공학 고물상은 좀 유연한 플레이가 하기가 어려워서 저는 재생의 바람으로 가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AP deck을 하고 싶을 때는 첫 초밥에 연운을 먹고 이렇게 1라운드에 연운이 하나 더 나오면 보통 보는 각이 지금처럼 코르키를 집었죠. 코르키를 보던가 아니면 AP deck들 중에서 블루랑 잘 어울릴 법한 말자하 덱, 그래서 공허 말자하 덱이라든지 아니면 난동꾼 레나타 덱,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틀린이 붙어서 이걸로 체력 관리를 할 거고 어떤 덱으로 갈지는 뭐가 잘 나온지 따라 정할 예정입니다. 카사딘 이성 붙여주고 이러면 앞라인도 생겼죠. 지금 3렙이긴 하지만 그래도 블루 캐틀로 이게 초반 궁극기는 한 명은 무조건 잡으니까 체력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블루 캐틀로. 2연승. 지금 여러가지 각을 보기 위해선 지팡이가 가장 좋죠. 지팡이 가져오겠습니다. 이걸로 복원을 가도 되고 아니 세이브했다가 모렐로로 가도 되는데 지금 말자가 떴네요. 이러면 돌연변이 시너지를 바로 받아줄게요. 블루는 말자한테 넣어주고 비전 마법사랑 그리고 자이라 올리면서 학자 시너지까지 받아줍시다. 그래서 이렇게 초반에 말자가 뜨면 이렇게 돌연변이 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초반에 코르키 또는 요들이 좀 많이 뜨면 그냥 요들로 가는 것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주는 대로 덱 방향을 정해서 가면 돼요. 2연패 벨트 나이스. 이런 모렐로 바로 가죠. 루시안 필요 없고 이건 다 팔아서 30원 이자 챙깁니다. 방금 브랜드 이성이 되었어도 그냥 다 팔았던 이유는 어차피 말자를 난동꾼이랑 같이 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자를 챙겨준 선택을 한 거예요. 자, 이러면 말자하 핵심 유닛도 찾았고 코어 아이템인 블루, 모렐로도 찾았으니까 웬만하면 여기선 돌연변이 말자하 덱을 가는 게 좋겠죠. 지금 문제는 3돌연변이가 지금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엎치고 reroll 좀 돌려줄 거예요. 초가스라든지 렉사이 찾을 때까지 3돌연변이 시너지 맞출 때까지 찾아볼 겁니다. 자, 엎치고 얘를 쭉 돌려줍시다. 오, 바이 나이스. 난동꾼 핵심 유닛이죠. 후반 가서도. 알리스타? 일단은 집어두죠.
이거 말자 페어여서 이성 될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아니 근데 왜 안 뜨지? 렉사이 초가스? 레나타? 이러면 레나타를 쓸게요. 이거 아이템 넣어주고, 아! 잠깐만. <laughs> 아이템은 잘못 넣어줬는데 이거 어차피 알리스타 팔 거니까 괜찮아요. 근데 알리스타가 은근히 모렐로랑 또 잘 어울려서 한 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 일단 이건 실수이긴 해요. 근데 제가 지금 말자 페어였는데 갑자기 레나타 덱으로 옮겨간 거는 돌연변이 유닛이 안 떠졌어요. 렉사이나 초가스. 근데 레나타가 또 지금 아이템이랑 잘 어울리고 지금 난동꾼 유닛도 핵심 유닛인 바이도 찾았고 해서 난동꾼 빌드업으로 가려고 해서 꺾는 겁니다. 오, 이건 난동꾼의 문장 가는 게 맞죠? 오케이, 오 나이스. 이러면 이거 팔고 난동꾼 빌드업 가능합니다. 사난동꾼도 가능하죠. 자, 아이템은 다시 레나타한테 넣어주고, 그리고 이자도 이기면 30원 되죠. 그래서 전 라운드에 제 의사결정대 설명하자면 전 3-2에 뭐 말자가 이성 될 때까지 돌릴 거야 는 당연히 아니었어요. 그냥 돌연변이 시너지를 맞출 때까지 돌리려고 했었는데 말자 페어가 짚다 보니까 뭐 더 추가적인 이유로 돌릴 수 있겠다 해서 계속 돌린 건데 안 나와서 결국 이렇게 레나타로 꺾어 온 겁니다. 자, 세 번째 템으로는 총검을 맞춰주죠. 지팡이 먹겠습니다. 자크가 나왔는데 지금 집행자 받는 게 더 좋고 이성 유닛들도 있으니까 이대로 갈게요. 지금처럼 이렇게 암살자가 많거나 이렇게 블리츠 같은 게 있고 서풍 블리츠네요. 그냥 내려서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래서 이렇게 암살자가 와도 좀 보호가 되겠죠, 메인 캐리 레나타가. 그래서 이렇게 난동꾼 레나타를 맞추다 보면 3라운드, 4라운드까지는 날먹 운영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7렙을 가면 아마 화학공학을 섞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컴 나왔다. 이러면 총검 바로 만들어주고 이제 방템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레벨업 치고 6난동꾼을 넣어줄게요. 렉사이 올리고 알리스타 팔고 자크 올려주면서 난동꾼 상징을 나르한테 주면 되죠.
보통 여기에 그 화학공학 유닛이 있으면 그냥 화학공학 받는 게 사실은 맞고, 지금처럼 6난동꾼을 받는 것도 좋죠. 그러니까 레나타 덱 이제 특성상 이게 독이 묻어야 되는 거니까 그냥 앞라인이 오래 버텨주면 됩니다. 전투가 오래 갈수록 좋아요. 그래서 난동꾼을 좀 많이 쓰는 거고, 체력바가 많다 보니까 쉽게 안 뚫리는 거죠. 빠르게 3연승. 여기서는 이제 바이를 위한 방템이 좋긴 하거든요. 레나타 메인 캐리 아이템 줬으면 이건 그냥 조끼 먹을게요. 여기서 엎치고 화학공학 하나 찾아봅시다. 화학공학 나왔다. 나르 일단 이상 찍죠. 오, 난동꾼 제이스? 제이스가 또 마법 저항력 깎을 수 있으니까 이걸로 가고. 오, 빅토르. 화학공학 빅토르 나오면 베스트죠. 그래서 보통 이 난동꾼 레나타 덱은 초반에 계속 뭐 6난동꾼, 뭐 4난동꾼 이렇게 쓰다가 후반 갔을 때는 비싼 유닛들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난동꾼으로 바꾸고, 그리고 지금처럼 빅토르랑 그리고 실코 찾아서 덱 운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못 찾았으니까 지금 있는 걸로 일단 운영 중입니다. 이거 9렙 갈 수 있겠는데? 전투 마법사가 가장 무난하죠. 그게 아니면 재력꾸러미. 재력꾸러미로 가자. 이거 딜 넣어줄 수 있는 캐릭터를 좀 빨리 뽑아가지고 뭐 제이스, 바이, 빅토르, 그래서 재력꾸러미로 선택을 해줬어요. 용발 나이스 하고 데캡 바이. 바이도 은근히 딜 잘 넣습니다. 요 덱에서. 지금부터 좀 고민되는 점은 바이 그리고 레나타를 찍고 9렙을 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돈 모아서 9렙을 갈 것인지인데, 보통 그건 지금 체력 상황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70이면 좀 여유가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베스트는 바이랑 레나타 이성 찍고 넘어가는 거예요. 5라운드 시작부터 또 다른 덱들도 세지니까. 근데 이거는 상황 보고 좀 판단해 볼게요. 마지막 템으로 벨트. 오, 거결 나이스. 이거 바이 페어니까 바이라도 찍고 넘어가 보죠. 바이나 레나타 사코 집으면서 렉사이. 아, 바이 하나 정도 찾고 싶은데 이거 거결 제이스 주면서 갈게요. 바이도 괜찮고 제이스도 좋고. 이제 웬만하면 요대로 그냥 쭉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6난동꾼이어서 약간 이성인 느낌이 있기는 하죠. 체력바가 다 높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전투 이겨주면 그냥 이대로 가야겠다. 30원 이제 챙겨주고.
얘가 전턴에 탐켄치가 난동꾼인 거 까먹고 <laughs> 팔아버렸거든요. 저처럼 같은 실수하시면 안됩니다. 그냥 일라오이 빼고 탐켄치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좋죠. 이게 후반 가서 value 유닛 중에 하나도 탐켄치여서 핵심 유닛 약간 먹어주는 게 은근히 전투 구도에 도움이 많이 돼요. 까비. 보통 배치는 이렇게 난동꾼 유닛을 앞라인에 세우고 3열에 레나타를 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독이 이제 이동하는 거리가 정해져 있는데 뒷라인까지 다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이렇게 3열에 배치를 해두는 거예요. 그래서 2열 혹은 뭐 3열 배치. 근데 또 뭐 암살자 상대를 한다. 그럼 뭐 또 뒤에 배치해도 되고요. 이렇게 약하게 졌다. 먹을 게 많네요. 남는 것 중에 그냥 좋은 거 먹겠습니다. 다 팔렸네. 이러면 그냥 암살 제이스 먹겠습니다. 암살 상징이 필요하다기보다 그냥 제이스 페어 먹는 거에 의미를 둔 거고, 암살자 상징을 먹으면 뭐 변수 창출이 가능하긴 합니다. 뭐 암살자 바이에서 뒷라인 녹이기 전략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와, 여기 왜 이렇게 세? 자, 여기 상대방 저희랑 덱이 똑같죠? 근데 여기는 5화학공학이네. 빅토르랑 실코도 다 찾았고, 대신 상대방의 그 레나타 템은 좋지는 않다. 총검 블루 이게 아니어서. 어? 잠깐만. 잘하면 이기겠는데? 버텨봐. 버티기만 하면 돼. 나이스. 자, 이제 다음 턴에 업을 칠 겁니다. 그래서 레나타 이성 찾고 빅토르 찾고, 오이씨, 여기 트린다미어 찾았네. 하고 오코 이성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카이사 집어두자. 자, 여기서 이제 엎치고 가장 핵심 유닛은 바이 이성 찾고 레나타 이성 찾고 빅토르랑 실코까지 이렇게 네 가지 유닛. 레나타 나이스. 카이사? 이거 그냥 카이사 이성 찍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레나타 이성 찾는 것보다 이거 그냥 돌연변이 해서 아이템 그대로 카이사한테 주면 되거든요. 블루, 총검, 모렐로. 제가 이 선택을 해준 거는 레나타 이성이 아직 안 떴고 카이사 이성이 먼저 떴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아이템 이대로 카이사 줘도 잘 어울리기 때문이에요. 카이사는 이런 식으로 광역 딜을 넣기 때문에 모렐로를 잘 붙일 수 있고, 기본 공격할 때마다 그 미사일을 더 많이 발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가면 갈수록 전투가 길어질수록 더욱더 강력해진 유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딜 엄청 잘 넣어줬죠? 좋습니다. 이렇게 바이 이성까지. 바이도 딜을 잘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two carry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value 장난 아닌데? 제이스 이성까지. 아, 서풍 잘 뛰었다. 이거 상대방이. 상대방은 reroll 혁신가인데 제이스 이성까지 뛰었다? 와, 여기 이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서풍을 맞아서 좀 세게 맞긴 하는데 서풍만 피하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 실코. 이제는 화학공학 필요 없죠? 실코를 넣어주면서 궁극기를 좀 빠르게 써준다 개념으로 써주고, 또 탱커들이 한 턴 더 살 수 있죠 이러면. 이거 제이스는 잠글게요. 그래서 결국에 이 AP deck들을 할 때 뭐 지금처럼 카이사를 하던 레나타를 하던 전투가 오래 가면 갈수록 좋다. 그래서 그거를 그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실코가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저 버프를 받으면서 체력이 조금이라도 더 늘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벌어주니까 이긴 거 같죠? 카이사 3턴 더, 죽었다. 근데 바이가 마무리. 이거 잠그고. 자, 상대방은 혁신가 AD였거든요. 이거 덤불조끼 먹고 덤불조끼 암살 제이스 한번 노려볼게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암살자 덤불조끼를 벤치에 있는 제이스한테 넣어주고 합쳐서 거결이나 정손 들어간 베스트. 나이스 거결. 이러면 진짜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뒷라인 정신 못 차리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서풍은 피했고, 자, 제이스가 덤불조끼에 거결이기 때문에 AD덱 상대로 카운터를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겟팅을 받더라도 잘 안 죽죠. 그러면서 우리 싸움꾼 유닛들이 조금 더 오래 살 수 있고. 나이스. 이게 거결 암살자 제이스다 보니까 딜도 잘 넣어요. 7400 딜량 1위네. 이게 카이사가 뛰는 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차라리 제이스가 서풍 안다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 상대방의 제이스 있는 쪽으로 뛰어가는 거. 오케이, 침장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제이스가 잘 뛰었고, 이제 상대방의 메인 캐리인 이즈 그리고 제이스를 잡아줄 수 있죠. 오케이, 딜 잘 넣어주고 있다. 그리고 거결 덤불조끼다 보니까 터지지도 않고. 나이스. 아, 해머폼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암살 제이스 생각보다 괜찮은데? 2암살인데도 충분히 좋죠.
이게 바로 유연한 덱 운영법이다. 아, 안 가네. 아우, 탐켄치 돌아왔다. 탐켄치 올려주고. 심장 좋아요. 오, 탐켄치 이성 바로 찍어주고. 아, 이제 배치만 잘 봐주면 되죠. 심장 있다 저격해주고. 아, 서풍만 잘 피하면 돼요. 상대방 메인 캐리 있는 쪽으로 뛰는 것도 좋지만 서풍이 더 중요해서 심장 맞춰주고. 상대방 심장 잘 피했다. 오케이. 카이사 이번에 좀 오래 버텼죠? 전판에는 카이사가 좀 빨리 터졌는데 이번엔 카이사도 오래 버텨서 카이사도 딜링 잘 넣어주고 있어요. Nice! <laughs> GG. 자, 오늘은 저희가 평소에 쓰는 난동꾼 레나타 덱을 어떻게 후반 가서 deck value up을 할 수 있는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 bye.